안녕하십니까. 시골농부 이유덕입니다. 오늘은 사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. 다른 것이 아니고 그, 그 포도밭의 멀칭에 대해서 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서 그 제 나름대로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포도밭의 멀칭을 그 하는데 지금은 저 차광망 그 삼중도 있고 비닐, 검은 비닐이 그러고 부직포 그러고 푸른 비닐 등 한 여러 종류가 있는데, 어, 저는 그 개인적으로 그, 그 자금의 여유가 되면은 그 푸른색 나는 멀칭을 권장하고 싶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은 그 검은 비닐 이거는 돈은 싼 대신에 이 복사열이 굉장히 심합니다. 그 순이 나기 전에 전까지만 해도 이게 좀 그 열이 너무 많이 발산되기 때문에 그 많이 또 덥습니다. 덥고 푸른 비닐은 가격이 비싼 대신에 가격이 이거 검은 비닐이 한 세 배 정도 됩니다. 비싼 대신에 복사열은 이거보다 한 이분의 일 정도로 어, 적기 때문에 그 좀 작업할 때도 그렇고 좀 수월하고, 그러고 검은 비닐을 했을 때 저는 여기는 지금 그 검은 비닐에 올게 그 영일로 폭 이 미터 육십에 맞췄는 거고, 저기나 저 위에 보시면은 그, 그 몇 년 전에 했던 겁니다. 이것도 한 무게 다 교체하면은 이 굉장히 열, 그 가, 가수원 자체가 이 복사열 때문에 나무도 그렇고 고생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바꿀 때 그 일 년이나 이 년, 삼 년은 삼 년의 그 연도의 차이를 두 가지고 비닐 멀칭 그 비닐을 교체했으면 좋겠습니다. 안 그러면은 이 전체 다를 한 무게 새 걸로 바꾸면은 너무 열 발산이 심하기 때문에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떨어져도 그 비닐을 연차적으로 바꾸면 나무 생육에도 좋습니다. 그리고 폭이 이 미터 그 십 같은 경우에 저는 폭을 이 미터 육십 정도 했는데 여유가 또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비닐 당길 때 그 좀 느슨하게 그래 당겨야 됩니다. 너무 팽팽하게 당기면은 오마 쌀 때 그 너무 팽팽하기 때문에 벽돌이나 다른 고정기구 놓을 때 좀 힘이 듭니다. 아, 그런 점을 그 유의해서 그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